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다가오는 1월 20일 드디어 트럼프가 취임을 하죠. 그리고 SEC 위원장 겐슬러가 드디어 퇴출이 되게 됩니다. 자, 굉장히 좋은 날이죠. 자, 우리 코인장에 강력한 훈풍을 불어줄 수 있는 변곡점이 되게 될 것이고, 자, 그에 따라서 리플도 최근 하락세가 어느 정도 진정되면서 새해 첫날부터 굉장히 기분 좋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을 맞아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또 이 과정에 신고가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달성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박스권 장세에서 아직 갇혀있긴 하지만 이제 이것을 뚫어주게 되면서 새로운 지평으로 올라설 것이기 때문에 현재 살짝 조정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크게 개의치 않아도 괜찮다. 어느 정도 단기 조정 나올지라도 이 방향성 명확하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런 조정 흐름을 활용하면서 우리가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줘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자, 최근 빗썸 거래소에서 약 1,000억 원 상당의 매도가 좀 발생했는데, 자, 이 부분이 어떻게 좀 작용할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현재 우리 코인장이 전반적으로 비트코인의 행보를 계속해서 추종하고 있는데, 자, 이것을 커플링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리플 같은 경우는 디커플링, 자, 커플링에서 벗어나서 decoupling을 선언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소식을 좀 담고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PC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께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목차 내용 간단히 보시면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본기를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쉽게 보시도록 코인의 용어 정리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차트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이 보조지표들은 어떤 것들이 있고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활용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모든 부분이 세세하게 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 하루에 10분 정도만 꾸준히 투자하시다 보면은 이런 차트 속에서 안 보이던 것들이 우리가 새롭게 보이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관점도 이제 생겨나게 되실 거고요. 또 전문가들의 조언도 많이 참조를 하시는데 이 전문가들도 어떤 것을 기준 삼아서 근거를 삼아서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쉽게 알아들으면서 전문가의 노하우까지도 우리가 이제 내 것으로 만들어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최소한 잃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게 투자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수익을 목표로 이제 투자를 하고 있지만 이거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소중한 원금이죠. 원금을 어떻게든 지켜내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코인판에서 계속 살아남으면서 수익을 거둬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수익을 쫓기보단, 돈을 쫓기보다는 하루 10분 투자로 기본기를 탄탄히 하시는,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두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모두 다 챙겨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최근 빗썸 거래소에서 6,400만 달러 상당의 이체가 좀 발생했는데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이 된 것입니다. 자, 이것은 보통 매도로 좀 간주가 되는데 금액이 환산하게 되면은 약 1,000억 원이죠. 자, 엄청난 큰 자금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일부 이제 많은 매체들에서 매도 신호로 해석을 하고 있지만 이 리플 지갑 커뮤니티 관계자는 이러한 전송이 빗썸의 내부 지갑 간 이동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주장을 했고, 만일 내부 이동일 경우에는 이 거래소의 오더 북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시장 가격에 압박을 주지 않는다라는 설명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뉴스 헤드라인 기사로 인해서 시장 참가자들은 이 표면적으로 받아들이면서 대형 투자자들의 매도 신호로 오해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러한 오해는 불필요한 공포 심리를 유발해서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물론 이것이 이제 매도로 봐도 상관은 없습니다. 우리가 매도가 됐었다 하더라도 크게 흔들릴 필요가 없는 게 최근 한 달간의 이 조정 흐름 속에서 고래 세력들이 지금 1,000억 원이 아니죠. 약 3조가량의 엄청난 자금을 매집을 했습니다. 자, 최근 데이터를 보시면 지난 16일 자료에서 약 8억 개 리플이 바이낸스에서 지갑으로 이동이 됐습니다. 아까와는 반대 포지션이죠. 이것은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된 것이기 때문에 이제 장기 보유를 하겠다, 홀딩을 하겠다. 이것은 또 다른 표현으로는 매집을 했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되는 것이죠. 또 여기에 하나만 그친 게 아니라 지난 27일자에도 약 9천만 개 리플이 이체가 됐고, 또 지난 12월 31일자에도 1억 4,500만 개 리플이 빗썸에서 익명의 지갑으로 이체가 됐습니다. 자, 이것도 금액으로 환산하면은 약 4,400억 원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 매도를 했다라는 이런 헤드라인 뉴스 기사만 보실 게 아니라 그 숨은 속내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살펴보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리플이 비트코인과의 decoupling을 선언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약 1000% 상승 가능성까지도 제기가 되고 있는데, 자, 리플이 비트코인과의 decoupling에 성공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최근 리플은 비트코인 대비 10% 이상이나 급등하면서 새해 초부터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암호화폐 트레이더 돈 알트는 이번 리플의 상승세에 대해서 좋은 차트다라며 긍정적인 평가를 했고, 또 이 돈 알트는 지난 11월 달 리플이 200% 상승한 후에도 추가 상승 가능성을 전망했던 전문가로 리플의 장기적 잠재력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은 0.000025 비트코인의 거래가 되고 있고, 이는 지난 1년 반 동안 최고 수준입니다. 자, 리플의 비트코인 대비 역대 최고가는 현재 거래가의 약 1000%나 높은 0.00025 비트코인으로 기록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이제 리플의 최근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decoupling은 리플이 이제 독자적인 시장 동력을 확보했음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멋진 방향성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은 이 펀더멘탈이 굉장히 뛰어난 코인이죠. 자, 실제 이 유용성 면에서는 비트코인을 더욱더 능가할 수 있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대체 가능성까지 제기가 되면서 전문가들도 새로운 강세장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이 암호화폐 분석가 아르만도 판토자는 리플이 cross-border 결제 네트워크, 바로 국경 간 결제 네트워크의 선도주자로 자리 잡고 있고, 자, 그에 따라 시장 점유율을 확장하고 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특히 전통 금융 시스템에 비해서 리플을 활용한 국경 간 송금은 저비용으로 즉시 처리 가능하다는 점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는 부분이죠. 전통 금융 시스템은 기존의 국경 간 시스템인 스위프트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 스위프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예를 들어 국내에서 해외로 송금을 할 때 보통 이 최소 2, 3일 정도가 걸리죠. 그리고 국가에 따라서는 뭐 늦으면은 일주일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리플의 이 국경 간 솔루션 ODL을 활용하게 되면은 단 4초 만에 이체가 가능한 부분이고, 자, 수수료 또한 굉장히 저렴하고, 또 이런 은행들 입장에서는 이 보증금 개념의 어떤 예치금을 따로 예탁을 했었어야 되는데, 스위프트 시스템에서는 예치금이 필요한데 리플의 ODL에서는 이런 예치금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은행에서는 이런 예치금을 오히려 이제 대출로 돌리면서 이자 수익까지도 발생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사용자도 그렇고 은행 입장에서도 그렇고 이 국경 간 시스템, 이제 기존의 스위프트를 활용하기보다는 오히려 ODL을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리플의 이런 펀더멘탈이 더욱더 계속 부각이 되면서 리플이 이 스위프트 기존의 국경 간 결제 시장에서 스위프트의 거래량 일부만 흡수하더라도 약 100달러까지 돌파 가능하다. 일각에서는 500달러까지도 돌파 가능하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분석가는 이 비트코인의 기술적 한계를 보완할 수 있는 리플의 네트워크 효율성을 강조하면서 시장 점유율이 비트코인 수준으로 도달할 경우 리플의 가격은 33.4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가격 대비해서 한 14배 정도 상승을 의미하고 있는 바이죠. 자, 그리고 최근에 트럼프가 집권하기 전까지, 당선되기 전까지는 비트코인과 이 리플의 가격 격차가 약 40배 정도 났고, 지금 한 14배 정도로 격차를 좁힌 상태이죠. 그래서 이 격차는 이제 갈수록 좁혀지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비트코인 대체 가능성도 충분히 우리가 그 가능성을 열어두셔도 괜찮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리플의 기술적인 분석에서도 강세 신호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RSI 지표상 이 신호선을 상회하면서 매수 신호를 나타내고 있고, 자, 최근 1.95달러 지지선이 강력한 매수 영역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리플은 긍정적인 규제 변화와 알트코인 시장 회전 등의 호재를 바탕으로 해서 역대 최고가 경신을 향해서 나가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그리고 실제 리플의 전 임원도 리플의 우수성을 강조하면서 비트코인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 그리고 인공지능 챗 GPT도 리플이 이번에 SEC에서 최종 승리할 경우 비트코인에 도전할 수 있다라고 지금 분석을 내놓고 있기도 하죠. 자, 그래서 이제 1월 20일 트럼프가 집권하고 새로운 SEC 위원장 폴 애킨스가 집권함에 따라서 우리 리플과 SEC의 소송도 자연스럽게 이제 종료 단계를, 종료 수순을 밟아나가게 될 것이고, 자, 그에 따라서 리플은 새로운 지평으로 올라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2달러 부근에 머물고 있는 것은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인 거고, 그래서 우리가 급등 흐름이 전개되기 전에 단 한 개의 코인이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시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이 투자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계속 상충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상승 조정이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조정 구간이 나타날 때마다 공포에 떨면서 매도나 손절로 대응하실 게 아니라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삼아주셔야 되고요. 자, 이를 위해서 우리는 비중 관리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비중 관리라고 하는 것은 이런 단기 고점 부근에서는 우리가 추격 매수가 많이 발생하는 구간인데 이럴 때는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죠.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10에서 30%가량은 비중 먼저 자발적으로 덜어낼 거고요. 그리고 이런 공포 구간들에서는 이 덜어낸 비중을 다시 실어가는 겁니다. 이것을 바로 비중 관리라고 하고, 이렇게 비중 관리를 해주다 보면은 우리가 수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평균 단가도 안전하게 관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들은 결국 우리가 이런 공포 구간들에서 이 멘탈이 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멘탈을 잡아나가면서 새로운 기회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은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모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현재 상단에 모바일 전용 링크 또는 PC 전용 링크 통해서 여러분 사용하신 기기 환경에 따라서 각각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